선수에게 헌납했고요. 예, 힘을 얻었습니다. 강민 선수 팬 여러분들요. 자, 이제 홍진호 선수 이제 뭐 이제쯤이면 지금쯤이면 됐지. 이제 끝을 내겠다라는 생각을 하겠죠. 홍진호 선수가. 홍진호 선수가 한 경기를 여전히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두 선수의 사 세트 R포인트에서 진행됩니다. 자, 사 세트입니다. 앞서고 있는 홍진호 선수, 빨간색 저그 한 시.
네.
자, 한 경기를 뒤지고 있는 강민 선수 일곱 시 프로토스입니다. 한 시에 홍진호, 일곱 시에 강민. R포인트 대각으로 걸렸습니다.
예전에 강민 선수는 홍진호 선수에게 R포인트에서 졌었죠. 일 라운드 그 삼, 사 위전 했을 때. 네. 그때 그 뭐 홍진호 선수의 입장에서는 강민 선수에게 이긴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, 한 경기를 따라잡힌 상태라고 할지라도 기분은 아, 어, 경기를 임하는 데 있어서 예, 그다지 위축되지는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더블의 분위기가 예, 물씬 느껴지지요?
네.
<laughs> 예.
프로게이머 중에서 승부에 임했을 때 가장 강한 정신력을 발휘하는 선수를 다섯 명만 꼽으라면 저는 그 안에 강민 선수와 홍진호 선수를 꼭 넣습니다.
네.
예, 그런 선수들 간의 대결이라 그런지 지금 저 스코어가 일 대 이라는 <laughs> 스코어가 썩 와닿진 않네요. 예. 홍진호 선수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던 그 시점에도 홍진호 선수 분명히 방심하지 않았을 것이고, 예, 또 강민 선수 포기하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번 경기 행방 그리고 또 마지막 경기까지 가게 된다면 그 경기의 예상도 참 두 선수의 정신력을 생각을 해보면 예, 예측이 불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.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던 상황에서 삼 대 이로 역전한 그런 기억들을, 어, 데이터들을 여러 번 만들어낸 그 선수들이 아니겠습니까? 또 뭐
네.
장본인.
각종, 어, 뭐 예선전을 비롯 뭐 방송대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경기에서 말이죠.
네. 또 two probe 정찰을 하죠. 상대방의 어떤 그 위치에 따라서 빌드를 약간씩 조금씩 다르게 구성을 하기 위해서 지금은 예, spawning이 먼저 올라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예, 넥서스부터 소환을 할 수 있겠고, 그리고 저 spawning pool 또 못 앉게도 할 수 있었을 텐데 약간 타이밍이 늦었어요, probe가.
네.
자, 사 세트입니다.
네.
일, 이 경기와는 다르죠. 예, 세 번째 경기의 빌드 오더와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.
네.
세 번째 경기까지, 그러니까 앞선 세 경기는 모두 spawning pool을 먼저 건설하는, 그래서 앞마당 지역에 forge와 photon cannon을 건설하고 난 이후에 넥서스를 짓게끔 강요하는, 예, 그런 플레이를 홍진호 선수가 했었는데, 이제는 그냥 두 번째 hatchery 먼저 짓고 난 이후에 spawning pool을 건설했기 때문에 강민 선수도 앞마당 확보에 있어서 전혀 제약은 없어요.
예.
예.
보시는 것처럼 넥서스를 먼저 소환했습니다.
예.
강민 선수.
이렇게 되면 홍진호 선수가 뭐랄까요? 좀 입게 되는 손해가 조금 더 크지 않나 싶은데, 어쨌든 홍진호 선수만의 뭔가 생각이 있는 것이라고 지금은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잡힐 뻔했습니다.
예, 들고 집으로 들어갑니다.
예.
자, 포지 완성됐고요. 그것을 보고 있는 드론.
루나도 파이널에서 보여줬었던 이 홍진호 선수, 강민 선수의 더블 넥서스를 상대로 하는 그, 예, 운영이 이번에도 좀 빛을 발하게 될지, 강민 선수가, 예, 혹은 강민 선수가 홍진호 선수의 그, 예, 더블 넥서스를 상대로 하는 그런 전략의 파훼법을 또 강민 선수가 그 짧은 시간 안에 또 생각을 해냈을지 그 여부가 또 밝혀지겠네요.
예. 자, 지금 현재 강, 어, 홍진호 선수 triple hatchery. Hatchery 톱 세 개입니다. Hatchery. 그리고 이제 강민 선수 잠시 후에 이제 넥서스 완성되겠고요. 자, 통합 이 라운드 결승전의 사 세트. 예, 넥서스 완성이 되고 앞마당 쪽에 probe가 붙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게이트웨이 소환하는 강민.
지금은 뭐 서로 각자 하는 거 하느라고 서로에게 관심이 없는 상태죠.
<laughs> 네.
예, 뭐 정찰을 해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앞마당 쪽에 probe 붙이고 probe 생산하고 가스 올리고 뭐 이런 그 어떤 자기 집 안에서에만 이, 일에만 좀 집중을 하고 있네요. 예.
네. 자, 아직까지 강민 선수의 probe는 살아있는 상황입니다. 저글링이 나와 있는 홍진호. Lair 갑니다.
지금은 뭐 전쟁을 하는 단계라기보다는 국력을 기르고 있죠.
예.
두 선수 모두.
<laughs> 전력 보강.
전쟁 준비 단계.
네. 네.
그렇죠. 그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갖춰졌을 때 에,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네, 공격을 시작을 할 테고.
네. 자, Cybernetics Core가 구석에서 올라갑니다. 강민 선수.
자, 예. 지금 이 부분이 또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probe가 두 번째 가스 멀티의 hatchery가 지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걸 봤어요.
예.
예. 그러면 앞마당 지역의 자원만을 활용해서 뭔가 하겠다라는 어, 홍진호 선수의 의도를 강민 선수가 파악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speed up된 저글링 우르르 나오는 것도
아래쪽으로 지금 내려갔죠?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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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보지 않았나 싶은데 봤나 모르겠습니다.
예, 보시면 알겠지만 앞마당 지역에 가스를 이미 캐고 있다거나 뭐 앞마당 지역의 미네랄에나마 어, 드론이 바글바글 하다거나 그렇지 않아요.
예. 아, 예. 어, 예, 예. 예.
그렇지 않습니다. 자원 위주의 플레이를 선택하고 있지 않다라는 걸 강민 선수가 probe 정찰을 통해 파악을 하고 나니까 세 번째 경기처럼 몰아닥칠지 모른다.
예.
빠른 캐논 라인이죠.
자, 그래서, 그런데 이번에 홍진호 선수.
어, 그런데 이번에 probe defense 라인이 너무 좋거든요.
예.
자, 파고 들어봅니다. 또 다시 한번 파고 들어 홍진호 선수.
어, 그런데 아, 예, 물량으로 이거는 물량으로 극복을.
하네요, 지금.
야, 마치 이씨.
예, 물량으로 그 probe가 정말 잘 달려들었고, 예, 그 정도면은, 예, 저글링이 그냥 헤매다가, 예, probe에 맞, 맞고 막, 예, photon cannon에 많이 잡히고, 예, 뭐 이러는 상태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은, 예, 앞마당 쪽에 손실 굉장하죠.
삼
아, zealot, 예,
예,
경기, 예, 예, 예.
세 번째.
예, pylon 깨지면은, pylon 깨지면은 게이트웨이가 엎어집니다.
zealot 못 나옵니다.
zealot이 안 나와요.
아, zealot 못 나왔어요. zealot 하나가 딱 못 나오네요. 세 번째 경기와는 다르네요.
야,
아, 이러, 이렇게 하려고 그랬다.
하하.
나는 이렇게 하려고 그랬다고 보여주고 왔는 최 홍진호 결승 성공.
정말
홍진호
그게 왜 안 통해? 라고 얘기를 하는 듯한 그런 플레이입니다.
삼 세트는 나의 실수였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육 분 사십사 초 만에 마무리 지으면서 스니커즈 올스타리그 최종 결승전에 먼저 가서 앉아있게 됩니다.
쉽게 잡을 수도 있어.